주변에 뒷담화를 자주 하는 동료가 있나요? 뒷담화하는 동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장이나 친구들 모임에서 험담하는 사람은 꼭 있기 마련입니다. 뒷담 문화가 심한 곳에서는 화장실도 못 갑니다. 자리에만 없으면 꼭 안 좋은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험담을 하는 사람들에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의 특징부터 자세히 아셔야 합니다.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보통 시기 질투도 많고 열등감도 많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입니다. 그럼 뒷담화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신이 칭찬을 듣고 인정을 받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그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타인을 흉보거나 불리하게 평가함으로써 자신의 자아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이런 행동은 현재의 자아를 유지하기 위한 방어적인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험담하는 줄도 모르고 그냥 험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인식 능력이 낮기 때문에 자기가 먼저 험담을 시작했지만 자신이 먼저 시작했다는 자각 능력이 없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신입사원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지 않아? 어리버리해서. 진짜 옷도 그지같이 입고 걔 좀 모자란 것 같지 않니? 이렇게 그저 자기가 씹고 뜯을 때 옆에서 그냥 끄덕이기만 해도 자기 말에 동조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이 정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만 생각한 게 아니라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더라. 어제 나한테 얘기했는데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하더라고. 자기가 한 말을 그대로 말하면서도 고개만 그냥 끄덕이던 사람이 옆에 있을 뿐이었는데 그 옆 사람 이름을 팔아서 자기의 말을 정당한 것으로 합리화합니다. 그리고 꼭 자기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라고 합니다. 그냥 옆에서 아무 생각 없이 고개만 끄덕이기만 해도 이렇게 졸지에 험담하고 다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직장 동료들 중에 그 누구라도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의 이름이 올라오거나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의 말을 한다면 빨리 화장실 간다고 하고 일어나세요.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기만 해도 다음날부터 그 험담을 한 사람은 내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사실을 잘 모르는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그 사람에 대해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그 사람에 대해 불편한 점을 말하기도 합니다. 동료들이 뒷담을 한다고 동조하시면 안 됩니다. 성숙한 성인들은 이렇게 험담하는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험담하지 않아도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사람마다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어서 실수와 잘못을 할 수 있고 나 역시 어느 순간 험담의 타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뒷담화에서 거론되는 얘기는 대국적인 명분이 있기보다는 대부분 사소한 언쟁이 발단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만 번지르르 하고 책임감이 없는 동료의 태도가 불쾌하다. 자기 보신에만 신경을 쓰는 직장 상사가 불만이다. 조금 잘 나간다고 거만을 떠는 친구가 눈꼴 사납다. 모임의 분위기를 흐려놓는 사람 때문에 미치겠다. 이처럼 타인의 인간성이나 잘못된 언행을 비난하는 것이 뒷담화의 안주감입니다. 뒷담화를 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불만을 해소하는 면도 있지만 좋은 얘기보다 나쁜 얘기를 주로 하는 뒷담화에 동조하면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 그래도 진짜 마음에 안 들고 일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새어나가지 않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말한다면 말이 돌아서 그 사람에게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 대한 험담을 회사 직장 동료와 말을 한다면 이 말은 반드시 그 당사자에게 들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듣기에도 민망하고 불편한 얘기를 하면서 남을 깎아내리면 까다롭고 옹졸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기도 쉽습니다. 만약 내가 뒷담화의 타깃이 되었다는 얘기를 전해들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나를 뒤에서 험담한 사람에게 이성을 잃고 화를 내봐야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냉정함을 잃은 상태로 그 사람에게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그런 일쯤은 대수롭지 않다는 식으로 가볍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가 있었든 없었든 애초에 감정이 상하고 불만이 있어서 이미 뒷담화를 한 사람에게 따져봤자 실현한 걸 가지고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하면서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상대방에게 필요 이상의 감정 소비는 바보짓이므로 이렇게 말해봅시다. 앞으로는 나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뒷전에서 하지 말고 나한테 직접 해줘. 그렇게 해줄 수 있지? 이처럼 그깟 험담 정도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면 더 이상 얕잡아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험담이나 비난은 그들의 주관적인 의견이므로 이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뒷담화하는 동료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